오늘 저 연차 썼는데 지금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요. 나갈까 말까 엄청 고민 중입니다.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오후에 비까지 온대요. 진짜 너무나 속상하게도 초미세먼지 매우 나쁨 수준입니다. 환기도 시키지 말래요. 아, 진짜 연차 너무 아깝다. 원래 날씨 좋으면 카페 투어 갈랬는데 날씨 이기고 나가볼까 아니면 집에 있을까 너무 고민이 된다고 했더니 이 날씨에 오는 비는 한 방울도 맞으면 안 된대요. <laughs> 친구들이 맛있는 거 시켜 먹고 밀린 드라마나 영화나 보래요. 아, 정말 그래야 될까요? 시리야, 오늘 날씨 알려줘.
현재 어디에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바보야.
난 그런 질문을 하는 멍청이를 불쌍히 여기지. 미스터 티가 한 이 대사를 항상 따라해보고 싶었어요.
짜증나. 그냥 집에 있기로 하고 한라봉이나 하나 깎았습니다. 줌바 댄스를 요즘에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 가기가 싫어서 집에서 줌바 댄스 한 시간 십 분 정도 했어요. 이제 빨래 돌려놓고 오늘 밖에 비가 많이 와서 제습기를 틀어놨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기는 하지만 동생이랑 집 근처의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플렉업에서 새로 산 귀걸이랑 무신사 스토어에서 이번에 구매한 액세서리 끼고 나갈까 해요. 두 개 다 흰기가 많이 도는 실버 제품들이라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연차를 쓴 것 치고는 너무 재미없게 보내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밖에 비가 오기는 하지만 큰 우산을 쓰고 나갔다가 올게요. 작은 우산으로는 안 돼서 큰 우산 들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가보겠습니다. 맙소사. 음. 요즘 제가 운동을 다니고 있거든요. 집에 오는 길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바나나랑 곤약 젤리 사왔습니다. 근데 이 바나나 <laughs> 진짜 너무 크지 않나요? 줄자로 재어보고 싶을 정도로 길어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고구마를 한번 구워 먹어보려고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를 깨끗하게 빡빡 씻었어요. 충분히 예열을 했고 이렇게 고구마를 넣었어요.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다. 백팔십 도에서 십팔 분. 상표가 예뻐서 한 컷. 고구마가 완성될 때까지 바나나로 속을 달래려고요. 대박적으로 고구마가 잘 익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의 고구마는 백팔십 도에 십팔 분. 오, 진짜 잘 익었다. 뜨거워. 진짜 맛있는데 먹어볼래?
음, 네. 딱 한 입만.
그래? 대성공입니다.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저의 아침밥이에요.
이거 예전에 대구 여행 갔을 때 피피피라는 카페 편집샵에서 팔던 스누피 컵인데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쓰지도 못하고 전시 아닌 전시용으로 놔뒀었던 컵인데 액세서리를 담아서 보관할 용으로 사용을 하려고 어떤 게 좋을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연남동 캐비넷이라는 카페에서 받아온 컵인데 여기다가 문구류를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여기, 아, 아니다. 여기에 문구류를 넣고 여기 액세서리를 담아놔야겠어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액세서리들. 이거 예전에 이케아 갔다가 가지고 온 종이 줄자인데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옷 살 때, 이럴 때. 그리고 제가 자주 쓰는 액세서리들을 넣어놔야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책상에 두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운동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운동 거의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했어요. 오늘은 편집해서 브이로그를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릇이 좀 작은 것 같지만 고구마랑 바나나를 먹고 편집을 하겠습니다. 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 여전히 편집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이제 편집은 끝났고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해놓고 잘 거예요. 모두 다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은 네이키드 팔레트랑 글램샤인 팔레트를 사용할 거예요.
치크는 루나 핑크 미스트 이거랑 립은 힌스랑 생로랑 쓰겠습니다. 제가 요즘 자주 쓰고 있는 팔레트인데 글램샤인이라고 저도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지만 누가 선물로 주셨어요. 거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은 약간 흰기가 도는 보라 색깔 누드톤의 섀도우인데요. 채도가 많이 높지 않고 약간 탁한 느낌이 나는 보라 색깔이라서 어, 다른 갈색이나 고동 색깔 섀도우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거. 오늘은 자라 모자를 쓰고 갈 거예요.
음, 깔끔.
오늘 쌀쌀하다고 해가지고 무스탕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영화 캡틴 마블 친구랑 같이 보기로 해가지고 코엑스몰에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 마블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다녀오겠습니다. 벚꽃 피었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어?
어?
진이 혹시 <laughs> 혹시 우리 예매 안 된 거 아니지?
연도 두 자리. 띠리리리리.
아, 우여곡절 끝에 뽑았다.
야, 나 지금 깜짝 놀랬지 뭐야.
아, 부럽다.
때문에 바코드를 꼭 이용해야 되겠다고 생각한다.
그래, 다음부터 바코드를 이용하도록 하자.
언제까지 힘드실 작정이세요?
<laughs> 무슨 비누 받침대가 만 오천구백 원이나. 이 가방 예쁘다.
예쁘다.
그치?
어, 마시멜로 들어있는 거.
그럼 카라멜 솔트로 한다. 야, 엄청 크다.
야, 그니까.
응.
신기하다.
오.
야, 크기가 좀 큰가?
음, 진짜 맛있어. 우와.
굉장히 바삭바삭한.
<laughs>
어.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감자튀김.
아, 진짜? 어. 네가 시킨 거 뭐라고? 어, 그거 갈릭 디핑. 아, 그 치즈 찍어 먹는 거. 맞아, 맞아.
곤약 젤리 두 개 사서 가고 있어요. 그냥 자기 심심해서요. 오늘은 어제보다 벚꽃이 더 많이 피었어요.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서울선, 경의선. Thank you. Please watch your step. まもなくソウル駅です。
운동 언제 하니? 집에 일곱 시에 오거든? 여섯 시에 퇴근하면 집에 오면 일곱 시.
밥 다 먹고 카페로 가고 있어요.
맛있지?
드실만하세요?
네, 맛있어요.
잘
이걸 섞어 먹으라고 했다고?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래간만에 정말 아침에 말하는 영상을 찍네요. 동생이 오 일 동안 부산에 가는 바람에 지금 집을 제가 전세 냈습니다. 카메라를 지금 굉장히 오래간만에 켜는 건데 항상 그 지켜야 된다는 기준치의 체중을 넘어버려가지고 급하게 요즘에 운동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해요. 닭다리살로만 만든 닭볶음탕이랑 호박나물.
스톤 그레이거든요. 이걸로 안을 채워요. 그러면 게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 완성! 앞에 한 번만 풀어줄게요.
두유 순삭. 음, 저랑 동생이랑 <clears throat> 출근 시간이라든지 이런 패턴이 아침에 좀 달라가지고 항상 제가 출근할 때는 동생이 좀 자고 있는 편이거든요. 진짜 오래간만에 말하면서 영상을 찍네요. 아침에. 제가 집에서 운동을 꽤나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돈을 내고 운동을 해야 체중 조절을 해야겠구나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입술 중간에 헤르페스가 나가지고 이렇게 땡땡하게 부어올랐어요. 너무 아픕니다. 일곱 시 오십이 분이니까는 여덟 시까지 한번 메이크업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할 때는 화장을 그렇게 공들여서 하지 않아요. 대충. 여덟 시도 안 돼서 끝나버렸습니다. 힌스 무드 인핸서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거의 진짜 데일리로 쓰고 있어요. 이 맨투맨 티셔츠 원래 이까지 오는 엄청 긴 맨투맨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이 옷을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크롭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괜찮지 않나요? 이상한가? 버리려다가 잘랐는데 완전 이득. 제가 마음대로 잘라버린 맨투맨 티셔츠에다가 아직까지는 추우니까 기모가 들어있는 흰 색깔 진을 입고 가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무신사에서 구매했던 스칼렛도 칠백 하트 목걸이랑 블랙업에서 구매한 스팅느 볼드 이어링 이렇게 끼고 오늘은 나가보려고 합니다. 출근하기 딱 좋은 시간이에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그리고 어, 뉴욕 치즈케이크랑 안녕히 계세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운동 가야 되는데 아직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집 앞에 택배가 하나 와 있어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유가릿이라는 쇼핑몰에서 헤어밴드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아이보리를 주문했는데 그레이로 보이는 것은 기분 탓인가요?
원래 이 핑크 색깔을 살까 고민을 하다가 뭔가 옷 색깔이랑 안 어울리면 좀 어중간하게 멋을 부린 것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아이보리? <laughs> 그레이 같은 아이보리를 주문했는데 한번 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검정 색깔 반다나보다 쫀쫀함이 좀 덜한 편이라서 편하게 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저는 업로드가 다 됐기 때문에 빨리 정리하고 운동을 갔다 올게요. 안녕. 응? 왜? 왜 안 돼? 요즘에 이 목걸이는 짧은 목걸이들이랑 같이 레이어드해. 아침으로 저번에 사온 고구마 마지막으로 남은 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려고 합니다. 바나나를 얼렸다가 믹서기로 우유랑 같이 갈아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약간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얼려놓으려고요. 어제 보다가만 넷플릭스 영화인데 더 더트라는 영화예요.
Oh my God, those are my pants. Mom.
영화 전체적인 분위기가 레트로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고구마랑 아침밥 먹으려고 합니다.
Be embarrassed, okay? I'm embarrassing. I, I've already got the fucking rates. Let's just go.
오, 엄청 잘 익었어요. 에어프라이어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아, 뜨겁다.
Need to fill it with something. And he was filling.
어, 빨리 가야 돼. 여덟 시 십 분에는 집에서 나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조금 늦었어요. 양털 후리스인데 이거 은근히 따뜻해서 오늘 날씨 육 도 정도인데 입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흰머리 하나로 저렇게 흥이 날 수 있다니 참 신기하다.
집에 와서 승헌스가 나오는 느껴지니 시즌투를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흥을 감출 수는 없을 것이다. 마치 저 흔들린.
팬이에요, 승헌스. 제가 공차 타로 버블티 진짜 좋아해요. 당도는 항상 오십으로.